장안터골 농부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어, 약용차 천년초차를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차가 아닌 천년초차나 또 엉겅퀴차나 또 방풍차, 초석잠차, 하얀 민들레차 이런 어, 약용차 위주로 제가 차를 만들고 있고, 오늘은 천년초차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보통 백년초와 천년초를 많이들 구분을 못 하시고 계시는데요. 백년초는 천년초보다 가시가 음, 길, 길죠. 그러나 천년초는 어, 잔가시가 많이 있, 있는 어, 그런 게 천년초고요. 꽃도 천년초 꽃이 어, 색이 더 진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백년초는 어, 보통 높은 온도에서 어, 많이 자라고 있죠. 그래서 제주도에서 많이 자라는 편이고요. 어, 그에 반해서 천년초는 영하 이십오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어, 영상 삼사십 도까지 그 극과 극의 더위와 추위를 오가면서도 어, 특별한 재배법 없이 잘 자라는, 사막에서도 클 수 있는 그런 선인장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 천 가지 병을 고쳐서 천수를 누린다라는 말을 쓸 때는 천년초 차에 그리고 천년초 뿌리에 그런 말을 씁니다. 어, 천년초가 음, 오 년 이상이 되면 동의보감에 보면은 어, 인삼향이 난다 해서 태삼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 저희가 지금 저희 장안터골 농부의 작은 천년초 밭도 올해가 오 년째예요. 그래서 제가 내년이나 내후년쯤 되면, 어, 한번 음, 뿌리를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 태삼을 캐봐서, 어, 저도 한번 그 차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올해가 딱 오 년인데요. 좀 더, 어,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캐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만든 천년초 차는 손바닥 선인장이라고 해서, 어, 그 천년초 줄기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그걸로 제가 차를 만드는 건데요. 어, 천년초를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점액질, 콜라겐 덩어리죠. 근데 이것을 차로 만들 때는 이 많은 수분을 얼만큼 완벽하게, 음, 수분 제거를 해주느냐에 따라서 사용, 차의 완성도가 달라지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최대한 작게 썰어서 수분을 날린, 어느 정도 날린 후에 이렇게 덮음과 식힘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데 그만큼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고, 또 가시가 있어서 손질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대량 재배를 하지 않으면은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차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꾸준히 이제 천년초차를 찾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많이는 못 만들고 그때그때 조금씩 조금씩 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천년초 효능에 대해서는 어, 온라인상에서 제가 언급한다는 것은 좀 적절치 않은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지금 장안터골을 찾아서 여기 오신 분들이라면 천년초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셨기 때문에 들어오셨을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천년초를 그 우려 드실 때는 다른 차보다 좀 우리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셔야 됩니다. 어, 굉장히 단단해요, 이 차가. 그래서 최대한 잘게 썰기는 했지만 어, 그래도 어, 다른 차보다 우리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어, 너무 오래 두면 천년초 고유의 그 맛 속에 좀 신맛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우려서 드시면은 그걸 모르는데, 오랫동안 담가 놓으시면 천년초 자체에서 나온 그 고유의 맛이 있어요. 그 약간 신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마셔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천년초를 오래 이렇게 담가두면 신맛이 약간 나는구나, 그렇게 이해하고 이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안터골 농부는 스토어팜에서 약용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몸에 맞는 차들을 고르셔서 어, 구매하시면 어, 감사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차에 대해서 좋은 정보나 또 건강에 대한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해볼게요. 오늘 감사합니다.